자, 저희는 지금 어디를 가고 있는 거죠?
천사의 집이라고요.
네, 왜 이렇게 목소리가 세세요?
저 경기도 덕양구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멀리서 오셨어요. 어디서 오셨나요?
구리에서 왔습니다.
네, 구리에서 오신 서세권 씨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저 옆에는 지금 보이진 않지만 강아지도 한 마리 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요. 이따 뵙겠습니다. See you. 우리 사랑이가 여기 천사의 집에 와서 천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사랑아, 놀랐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오니까 많이 놀랐어요. 음, 음.
여기 있냐 여기. 의자 있다 이생아. 의자 여기 있네. 너 안 울어. 안 울어. 안 울어. 얘 왜 울어? 얘 얘가 안 울어 얘가.
식당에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어, 지금 식당에서는 지금 뭘 만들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지금 뭘 마-, 만들고 계시는 거죠?
떡볶이요, 떡볶이.
떡볶이. 아, 팟타이.
떡볶이랑 팟타이.
팟타이는 뭐죠?
팟타이는 태국 면 요리.
태국 면 요리. 어, 그렇군요. 어, 태국 그 요리는 어디서 배우신 거예요?
태국에서요.
아, 태국에 직접 가서 배우신.
네, 태국 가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천사들한테 해주고 싶어서.
오. 네, 이렇게. 아, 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네. 사실 이렇게 시간 내서 오기 쉽지 않은데, 이렇게 김경진 씨의 초대로 이 다 모두 다 이 자-, 이 자리에 모이게 되었습니다. 아우, 두부 잘 써시네요.
두부가 팟타이에 들어가요.
어, 잘 어울리세요. 여기서 항상 일하시는 분 같으세요.
맞아요. 항상 일하고 싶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천사의 집 입소하세요.
네, 이분께서는 어, 비행을 막 마치고 참여하셨다고. 네.
몸도 안 좋은데.
네, 몸도, 몸이 어디가 안 좋죠?
몸도 안 좋아요.
목이 아파요.
목이, 아, 목이 아파.
네, 목감기가 올려나 봐요.
오늘 원래 세 명이 더 오기로 했었는데, 네, 이렇게 저희가 남자 셋, 여자 셋 모여 있습니다.
눈이 너무 맵다. 나만 눈이 되게 매운가 봐.
네, 어떤 재료를 찾아주기 위해서 직접 이렇게 안에 들어가서 찾아주고 계시는 천사 한 분이 보이시죠? 이곳에 모, 모, 모인 모두 다 천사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누구 강아지예요? 예쁘다.
몇, 몇 살이에요? 되게 조그만 보여.
사 개월이에요.
오빠 얘는 오빠 얘는 과, 과자 먹어요?
사 개월. 안 돼요.
과자는
과자 먹으면 아파요. 아파.
아파서 안 돼.
네, 강아지는 강아지 거.
따로 먹는 게 있어?
각자 위치에서 맡은 바 충실히 하고 있는 우리
네, 오빠 괜찮아요.
청춘 남녀들. 아름답죠? What a so beautiful.
간단하게.
또 뒤에 오는 팀이 있어가지고 나.
지금 몇, 몇 퍼센트 정도 됐죠? 지금 요리 그 완료 몇 퍼센트 저, 정도 됐나요?
그 팀들 오기 전에 자리를 비워놔가지고 그래서.
육십 퍼센트. 아, 네, 알겠습니다.
저분들도 요리하세요?
네, 이따 맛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르거든요. 첫째, 셋째는 동시에 팀도 저녁.
네, 요리가 어느 정도 됐는지 가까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파고요. 네, 두부, 네, 아마 팟타이? 네, 팟타이를, 네, 팟타이를 위한 재료 같고요. 네, 이건 파프리카.
어, 손, 손.
저기는 떡볶이 국물이죠. 근데 멀리서 듣기로 뭐 엽떡이 돼가고 있다, 뭐 이랬는데 많이 매울 예정인가 봐요.
됐어?
기름.
많이 매울 예정인가요?
네, 엄청 매워요. 지금 큰일 났어요.
어, 천사들이 먹을 수 있을까요?
어, 먹을 수 있을까요, 경미?
악마들에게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어, 그거 뭐야?
이 모습들을 보면, 네, 마치 여기서 원래 그냥 일하시는 분들 같으세요. 네. 아, 네. 우리 여기 뮤지컬 배우 서세권 씨의 요리하는 모습. 아, 네. 뭐 흔들긴 하는데, 아, 오늘 처음 팬을 만드신 것 같은 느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네, 평소에 요리를 즐기시나요?
죄송, 죄송. 아, 요리는 즐겨 하는데,
즐겨 드시죠?
네, 맞습니다.
네, 맛있게 해주면 맛있게 먹.
잠시만요. 제가 서세원 씨 매니저입니다. 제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방송국 어디서 오셨죠?
아, 초상권이겠죠.
아, 저작, 아, 제, 제가, 아.
저작권이라뇨. 아, 말씀, 네, 한글 학교부터 다시 다녀오세요. 아, 나. 음, 네, 일단 지금 이렇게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문을 닫아놨고요. 계속 천사들이 이 안을 들어와서.
아이고, 사랑 안녕. 아이고, 이뻐라. 분양받으신 거예요?
네, 맞아요. 네, 아는 동생 새끼예요.
강아지를 얼마나 얼마나 처음으로 준 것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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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실이 같아. 아주 이쁜 이쁘게 토실이 갈까?
아이고, 이뻐라.
토실이?
어, 토실이 털이 너무 많아서 토실이로.
아이고, 이뻐.
에, 나중에 털 잘라줘야 돼.
무섭지?
토실이 털이 너무 많아서.
아이고, 이뻐라.
네, 이렇게 많은, 어, visitor들이 올 줄 몰랐는데, 네, 어디서 왔는지 모르겠는데 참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네. 어느 나라에서 온지 모르겠는데 영어를 쓰시는 외국인 분들이, 또 이 친구는 또 고양이를 키우는데, 네, 강아지, 또 아이들 또 강아지를 좋아하죠. 음. 네, 아우, 스타가 된 아모르. 참으로 신기한 게 그래도 외국인들은 동물을 대할 줄 알아요. 예, 저도 최근에 한 사실인데 우리 동물 강아지한테는 특히 이렇게 냄새를 이렇게 냄새를 이렇게 맡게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만, 만진다고 하더라고. 마치 그 사람한테는 악수 같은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선션션. 인기쟁이 아모르. 네, 고양시에 위치한 천사의 집. 어, 많은 봉사자들과 방문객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식당에서는 아직도 요리는 계속되고 있고요. 네, 누구의 작품인가요?
우리 모두의 작품입니다.
모두의, 아,
모두의 함께 하나가 됐습니다.
맛을 낸 사람은 누구죠? 맛을.
맛을 낸 사람은 하나님.
떡볶이의 달인 김, 아, 뭐, 뭐예요, 그, 하나.
여러 명이서 하나님이 내셨습니다. 팟타이 계란.
소엽 언니가, 소엽 언니가 많이 양념에 신경.
떡볶이, 아. 어, 어제 어떤 스쿨푸드라는 그 체인점에서 떡볶이를 먹었는데 그것, 그것보다 훨씬 맛있어 보이네요.
네, 저 오일 한 번만. 네, 오일. 제가 할게요.
와. 네, 이렇게 같이 요리에 참여해보신 소감이 어떠십니까?
네. 어, 너무 행복하고요. 어, 이런 자리를 함께 또 하고 싶습니다.
아, 네.
네.
네, 앞으로도 시간 되실 때마다 자주 오시길 바랍니다.
네, 초대해 주시면 언제든지 올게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평소에 네, 손에 물도 안 묻히실 것 같은데.
여기다가 사실 이게 팟타이 오므라이스처럼 되게 맛있거든요.
<laughs> 네, 아, 죄송합니다. 네.
팟타이 반만 이쪽에다가 갖다 주실 수 있나요? 미안하지만.
아, 이건 팟타이에 들어가는 그건가요?
네, 계란, 팟타이에 들어갈 계란인데 양이 많아서 따로 해가지고 하면 맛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어, 주방.
팟타이 여기 반만 덜어주세요.
어, 이게 말로만 듣던 팟타이군요. 태국 면 요리.
내려와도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드셔보신 적이 있나요?
아, 제가 푸켓 그리고 방콕에 잠깐 갔을 때 길거리에서 국수를 먹었는데 아마 그게 팟타이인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네.
그때 그, 네.
팟타이가 이게 태국 면 요리인데 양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따로 따로 해가지고 국물을 파를 파는 나중에 이렇게 고명처럼 생으로 거의 먹다시피 하거든요. 태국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양을 해가지고
그렇군. 아. 네, 저희가 함께 준비한 팟타이와 떡볶이를 맛있게 드시고 계신 천사의 집 식구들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천사가 먹는 거 보니 음식이 그래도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죠? 어때요? 맛은 어떠십니까? 맛있습니까?
네.
맛있어요?
네.
네, 한 사람만 맛있는 걸로. 음, 떡볶, 떡, 떡볶이 맵지 않으세요? 맛있어요? 어, 떡볶이 안 매워요? 네, 맛있게 드시고 계십니다. 아주. 네. 떡볶이 맛있, 맛있음, 맛, 맛있으신가요? 네, 뭐가 더 맛있어요? 팟타이가 맛있어요? 저기 막 면 요리가 맛있어요? 이게 떡볶이가 맛있어요? 뭐가 더 맛있어요? 아, 그게 더 맛있어요? 네, 그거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아주 성공적입니다. 모두들 맛있다고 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팟타이.
네, 먹방을 찍으셔도 될 것 같은 느낌.
팟타이도 많이 먹어, 팟타이.
네, 이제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태국 면 요리 팟타이. <clears throat> 음, 맛이요. 음, 달콤도 하고, 음, 파 때문에 아삭아삭하고, 음, 맛있네요. 저한테는 그 향신료 느낌이 그 맛이 좀 나는 그 태국 진짜 요리보다 이게 더 지금 맛있는 것 같아요. 떡볶이는 맛이 어떠세요?
뭐 말로 표현을 못하겠습니다. 맛있습니다.
말로 표현을 못 하시겠다.
음.
네, 이제 또 곧 저녁 준비를 한다고 제가 빨리 또 먹어야 됩니다. 네. 여긴 천사의 집입니다. 네, 네, 이렇게 빨리 식사를 마치고 이렇게 설거지를 하고 계시는데 멋진 장정 두 분. 아, 이제 곧 좋은 예쁜 여자친구들 생길 것 같은 조심히!
아멘. 할렐루야.
진짜, 네, 아우, 이렇게 믿음이 있어 보이는 순간이, 네, 아우, 네, 언제 봤는지 참, 아우, 네.
할렐루야.
하여튼 보기 좋습니다. 네, 저도 이제 설거지에 합류하겠습니다. Let's go!
나 사진 하나만 찍어줘라.
아, 그런 말을 하시면 어떡합니까? 음악으로 와요.
미안해. 나 인스타 중독됐잖아, 지금.
네, 강아지 사랑에 빠져있는 두 여자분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이거 유튜브 올라오는 거 알겠죠?
네. 강아지를 사랑하는 여자분을 찾으신 분은 이 아래에 나오는 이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멋진 분이.
전화해. 왕왕.